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도 정말 하이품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소심입니다. 정말 이쁩니다. 2번 화형소심입니다. 이 개체는 정말 잘생겼습니다. 3번 소심입니다. 이 개체는 엽성이 아주 작습니다. 그렇게 잎 길이가 길지 않고 딱 분해 심었을 때 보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4번 주홍화입니다. 정말 색상이 너무 이쁜 주홍화입니다. 5번 산채.소심입니다. 나름 아주 희소성이 있는 그런 소심입니다. 산채에서 이렇게 꽃대를 다 달았습니다. 6번 유향종입니다. 정말 향기가 은은하게 납니다. 꽃대 4방이나 달려 있습니다. 1번 소심입니다. 정말 아주 맑고 깨끗하게 피었습니다. 촉수도 상당히 많습니다. 촉수는 총 7촉의 꽃 2경입니다. 잎 길이는 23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촉수가 정말 많습니다. 내년에는 꽃대가 더 올라오지 싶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아주 이쁜 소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양호합니다. 이 개체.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2번 화형소심입니다. 이 개체는 정말 잘생겼습니다. 화형이 너무 이쁩니다. 봉심도 탁 오므러져 있습니다. 이 개체는 전형적인 소심, 화형소심입니다. 촉수는 총 7촉의 꽃 2경입니다. 잎 길이는 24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양호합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이 개체는 정말 이쁩니다. 맑고 깨끗합니다. 정말. 화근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3번 소심입니다. 이 개체는 잎이 아주 길지 않고 정말 분에 심었을 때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런 개체들이 나름 고가로 거래됩니다. 잎 늘어짐이나 처짐도 없고 딱 입엽성으로 아주 좋습니다. 이 개체. 꽃 또한 아주 삼각피기로 아주 이쁩니다. 촉수는 총 6촉의 꽃 1경입니다. 잎 길이는 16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이쁩니다. 뿌리 상태 정말 양호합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4번 주홍화입니다.
아, 정말 이래 갖고 오는 과정에서 이렇게 밑에 설판이 떨어졌습니다. 햇바닥이. 아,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나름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잎은 정말 엽성이 어마어마합니다. 색상도 완전히 진짜 먹청입니다. 먹청. 무광의 먹청입니다. 촉수는 총 3.5촉입니다. 잎 길이는 26cm에 잎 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양호합니다. 이 개체는 주홍화 색상이 너무 좋습니다. 내년에 촉수 불려서 꽃대 두세 대만 달면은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이 개체는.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5번 산채출 소심입니다. 이 개체는 하우스에서 집채품으로 배양된 그런 품종이 아니고 산채 출발 그대로 해서 이래 꽃대가 하나 올라온 개체입니다. 아, 정말 꽃이 이쁩니다. 산에서 그래 요런 게 나옵니다. 정말 산채 태쪽 벌브 그대로 이래 남아 있습니다. 요런 개체들은 나름 희소성도 있는 그런 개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산채 소심은 나름 또 조금 더 비싸게 거래됩니다. 촉수는 총 2.5촉입니다. 잎 길이는 25cm에 잎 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양호합니다. 제가 지금껏 배양해오던 품종이라 아주 저렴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 소심치고는 너무 예쁩니다. 6번 유향종입니다. 정말 화면이 꽉 찹니다. 이 개체는 잎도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잎장에 요렇게 아롱만도 요렇게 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난실에 한 개 정도는 요런 향기 나는 개체 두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꽃도 완전 대륜합니다. 대륜화. 잎길이도 정말 상당히 큽니다. 촉수는 총 5촉의 꽃 사경입니다. 잎 길이는 32cm에 잎폭은 0.9cm까지 나옵니다. 난실에 하나 있으면은 난실에 들어갈 때마다 은은한 향기가 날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양호합니다. 이게 정말 이렇게 키우려면은 세월이 어마어마하게 걸릴 것 같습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1번 소심뿌리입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아주 양호합니다. 2번 화형소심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건강해 보입니다. 3번 소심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양호합니다. 4번 주홍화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건강해 보입니다. 5번 산채 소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6번 유향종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양호합니다.